네, 추석이 코앞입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만나지 못했던 가족, 친지, 이웃과 함께 정을 나누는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제 이재명 당대표와 함께 태풍 피해가 큰 포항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 지역은 주거지가 하천 제방보다 낮아서 원천적으로 수해 피해 위험이 매우 큰 곳이었습니다. 당장 재난지원금 최대 200만 원을 현실화하는 것이 급한 일입니다만 배수 펌프 시설이나 원천적으로는 집단 이주가 필요해 보이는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중앙정부의 재정 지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실질적인 민생 지원보다는 허례허식에 더 많은 관심이 있어 보여서 안타깝습니다. 최근에는 민방위복 때문에 논란입니다. 이번 을지연습 기간에 행안부와 지자체 필수요원 3,500명의 민방위복 교체를 위해 약 1억 원의 예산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민방위복 단가가 대략 3만 원이라고 하니 100만 명의 공무원이 민방위복을 바꾸면 300억이 넘는 예산이 필요합니다. 흰 고양이든 검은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됐지 민방위복 색깔을 왜 바꿔야 되는지 국민들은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공간이 의식을 지배한다며 취임하자마자 대통령실을 옮기는 일을 가장 먼저 했습니다. 처음에는 496억 원이면 충분히 이전을 할 수 있다고 하더니 현재까지 추가로 대략 300억 이상의 예산이 소요됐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예산이 들어갈지조차 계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가 중요한지 지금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묻고 있는 질문입니다. 지난 2일 미국 경제주간지 블룸버그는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을 배신이라고 표현한 한국 정부 고위 관계자 발언을 기사화했습니다. 요건데요. 요 내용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의 펠로시 의장 패싱이 한국 전기차 업체 패싱으로 이어졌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가지 않아도 될 나토 회의는 참석해서 불필요하게 중국을 자극하더니 정작 꼭 만나야 했던 미 하원 의장은 중국 눈치를 보며 만나지 않아서 미국을 불편하게 했고 그 결과 한국 전기차는 패싱당했습니다. 한 나라의 외교가 경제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것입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최근 일련의 사태에 대해 윤석열 정부는 반성도 사과도 대책도 제대로 세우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기후위기를 계기로 1980년대부터 계속된 자유무역주의 시대를 끝내고 자국 우선의 보호무역주의 시대로 돌아가겠다는 선언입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엄청난 변화 앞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자칫 국내 제조업이 공동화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친미 외교만 외치더니 정작 뒤통수를 얻어맞은 외교라인 문책을 통해 이 같은 참사를 되풀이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특단의 대책을 통해 훼손된 국익을 조속히 복원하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은 민생과 경제는 뒷전이고 정치검찰을 통해 야당 대표를 국정감사장 발언 한마디와 기억 하나로 기소하려는 행태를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국민들은 묻습니다. 뭐가 중한디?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